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에이수스에서 새롭게 출시한 키보드 ASUS ROG STRIX SCOPE RX TKL Wireless Deluxe 키보드를 가져왔습니다. 제품명이 상당히 길죠. 요즘 에이수스가 gaming 제품을 상당히 많이 출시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리뷰했던 스트릭스 플레어 2 키보드도 타건감이나 스테빌이 상당 부분 개선되어서 22년도 들어서 타건해본 키보드 중 가장 마음에 든 키보드였는데, 이번에는 tenkeyless 사이즈의 무선 연결 시 지연시간이 없는 RF 2.4 연결 방식과 블루투스 모드까지 탑재된 유무선 키보드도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확실히 에이수스는 사용자들이 뭘 원하는지 아는 것 같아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또 키보드를 살펴보니까 모르는 <laughs> 부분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무선 키보드의 외관과 특징, 타건감과 기능에 대해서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고 또 어떤 점들이 아쉬웠는지 하나씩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할게요. Let's go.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키보드와 palm rest, C타입 케이블, 동글 연장 독이 들어있습니다. Palm rest는 인조가죽 소재의 palm rest로 엄청 푹신하진 않지만 손목을 올려놨을 때 적당한 편한 느낌이 있었고 magnetic 방식으로 붙였다 떼었다가 가능합니다. 케이블은 C타입 케이블을 사용했는데요. 동글 연장 독도 같이 들어있어서 무선 마우스를 사용하듯이 키보드와 USB 동글을 최대한 가까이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무선으로 사용 시 신호 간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USB 동글을 제품과 가까이 두고 사용해야 하는데 아마 그 부분까지도 고려를 한 것 같아요. 근데 마우스와 다르게 키보드는 고정하고 사용을 하는데 이렇게 두고 사용하면 유선 사용이나 크게 차이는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PC 본체에 다이렉트로 꽂고 사용을 해봤는데 주변에 공유기가 없어서 그런지 한 번도 끊김 현상은 없었습니다. 주변 간섭이 많지 않다면 그냥 PC에 다이렉트로 꽂아서 사용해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USB 동글은 키보드 상단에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magnetic 방식으로 살짝만 넣으면 쏙 하고 들어가긴 하는데 엄청 강한 자성이 아니어서 너무 막 들고 다니면 동글을 분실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럽게 들고 다녀야 할 것 같습니다. 차라리 커버를 사용해 보관할 수 있었어도 좀 좋았을 것 같아요. 동글 보관함 옆으로는 C타입 케이블 단자와 2.4 무선과 블루투스 모드 전환이 가능한 버튼이 있어서 2.4 무선과 블루투스 전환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전환 버튼이 바닥면에 있으면 뒤집어서 하는 게 진짜 상당히 많이 귀찮거든요. 키보드 외관에서 기존 스트릭스 스코프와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상단 하우징 우측에 hairline 처리가 빠지고 좀 더 통일감 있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었다는 점입니다. 전체적으로 상판이 무광 처리되어 있고 우측 상단에는 print screen, scroll lock, pause 키가 빠지고 로그 로고가 들어갔는데요. 로고에는 RGB도 나오는데 기존에 있던 키들이 잘 사용하지 않는 키이기는 한데 이 키를 빼면서까지 로고를 넣은 거 보면 이런 게 로그 감성인가 싶기도 하고, 여튼 상판은 알루미늄, 하판은 플라스틱으로 키보드 하단에는 로그 제품에는 꼭 들어가는 이 빗살 패턴과 로고가 있고 사이드엔 미끄럼방지 패드, 높이 조절 받침대에도 미끄럼방지 패드가 있어서 실사용 시 키보드가 미끄러진다는 느낌은 받지 못했습니다.
제품의 전체적인 퀄리티나 마감은 흠잡을 곳 없이 좋았고 RGB 감성까지 더해져서 타건감을 중요시하는 키보드 매니아가 아닌 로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게이밍 키보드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봤을 땐 충분히 괜찮은 디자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 제품이 무선 제품이잖아요. 무선 제품의 최대 장점이 유선 키보드처럼 한 군데서만 사용하는 게 아닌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거나 TV에 연결해놓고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선 키보드가 너무 무거워서는 또 안 된단 말이죠. 이 키보드의 무게는 약 860g으로 집안에서 짧은 거리를 이동하거나 가방에 넣고 PC방에 가져가기에는 크게 무리는 없었지만 태블릿 PC에서 사용하는 무선 키보드에 비해서는 확실히 무거운 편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아무리 무선 제품이라고 해도 디자인이 너무 게이밍스러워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한다는 느낌보다는 책상에 선이 이렇게 지저분하게 있는 걸 싫어해서 깔끔하게 무선으로 맞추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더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키캡은 기본적으로 ABS 키캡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표면 질감이 없고 매끈해서 지문이나 유분기가 잘 묻는 편인데, 제가 이전에 로그 키보드를 메인으로 사용했을 때와 좀 비슷한 키캡인 것 같은데 이 키보드도 한 1년 정도 사용하다 보니까 표면이 이렇게 벗겨졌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키캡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표면이 이렇게 번들번들거리면서 벗겨지지 않을까 싶고, 특이한 점 두 가지를 발견했는데, 우선 F열을 보면 F1부터 F4까지는 똑같죠. 근데 F5부터 F12까지는 숫자 대신 멀티미디어 키가 쓰여있고, 일반 키보드와 다르게 그냥 누르면 멀티미디어 키가 눌리고 FN키 조합으로 눌러야 F배열 키가 눌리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하던 게임들이 배그스타, 에이펙스 뭐 이런 종류의 게임들이었는데 딱 F4까지는 사용하지만 F5부터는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 아마 그 부분을 반영해서 애초에 멀티미디어 키가 바로 눌리게 해놓은 것 같더라고요. 대신 이 부분은 사용자에 따라서 분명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 두 번째 특이한 점은 바로 하단키 배열인데요. 뭐 우측 배열은 일반적인 키보드와 크게 다를 것 없는데 좌측 컨트롤 키를 보면 컨트롤 키가 엄청 길게 되어 있더라고요. 심지어 여기 스텝 휠도 있는데 이게 스페이스바가 짧아지면서 윈도우 키, Alt 키가 오른쪽으로 살짝 이동되고 컨트롤 키를 조금 늘린 것 같더라고요. 분명 사용하는 데는 정말 편한 게 맞아요. 이게 컨트롤 키를 자주 누르는 분들한테는 긴 게 훨씬 유리한 게 맞는데, 윈도우 키가 보통 Shift와 Z 사이에 있는데 이 키보드는 Z가 아래에 있어서 이게 윈도우까지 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더라고요. 이게 좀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어요. 그리고 배열이 워낙 변태 배열이다 보니 키캡을 본인이 선호하는 걸로 바꾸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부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스위치를 보는 순간 아 뭐 배열은 딱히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키보드는 제품명에도 나와있듯이 일반적인 기계식 스위치가 탑재된 게 아닌 로그의 독자 스위치인 RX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보통 일반적인 키보드의 키캡의 경우 스템의 십자 부분과 키캡을 이렇게 결착하는 방식이었지만 이건 이렇게 네 군데에 맞춰서 꽂아야 했는데요. 왜 이렇게 설계가 되었나 봤더니 4핀 체결 방식으로 스위치 어느 부분을 누르던 키 입력이 동일해지기 위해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중에 판매하는 키캡으로 변경하지 못하고 무조건 로그 키캡을 사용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키캡 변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방식이 굉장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뭐 이 방식도 괜찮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스위치는 로그 독자 스위치인 RX 스위치가 사용되었는데 RX 스위치는 접점부 마찰이 아닌 빛을 이용해 작동하는 광학 스위치인데요. 광학 스위치의 작동 방식은 제가 얼마 전에 업로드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텐데, 기판에 보면 튀어나온 부분, 여기에 빛이 나와서 키를 누르면 그 빛을 끊어서 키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기판이 고장나지 않는 이상 스위치 불량으로 키가 작동을 안 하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가운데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RGB 투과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도 뭔가 특이하지 않나요? 보통 RGB 하면 상단 혹은 하단에 있어서 스위치가 역방향, 뭐 정방향 이렇게 식별되어 있는데 이건 그냥 RGB가 정가운데 있더라고요. 키캡 폰트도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게 아닌 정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데 RGB가 정가운데만 나와서인지 위쪽에 있는 폰트들은 RGB 투과가 좀 잘 안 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스위치는 청축과 적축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가져온 제품은 적축 모델로 체리 스위치와 비교했을 때 키압이 약한 편이고 스프링은 없지만 옆에 보이는 이것 때문인지 스프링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는데요. 타건에서 특이했던 점은 키를 누를 때보다 뗄 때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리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스테빌에는 별도의 윤활제는 안 발라져 있고 하이브리드 stabilizer가 사용되었는데 타건음을 한번 들어보면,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입니다. 스트릭스 스코프 RX 무선 키보드는 아머리 크리에이트 소프트웨어를 통해 여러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키 입력을 마우스나 매크로 여러가지 키로 변경할 수 있고 게이밍 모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RGB 조절도 가능한데 무선 제품이다 보니 기본 LED 밝기가 한 50% 정도로 설정되어 있고 50%도 충분한 것 같아서 뭐 무선으로 오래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밝기를 낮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RGB 표시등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건 전원 탭에 있는 기능과 연결되는 기능으로 우측 상단 ROG 로고에 배터리 잔량을 표시하는 기능입니다. 지금 배터리가 약 이 정도로 되어 있는데 경보등 표시되는 백분율을 좀 낮춰서 설정하고 RGB 표시등에서 배터리 모드로 설정하게 되면 이렇게 우측 로고가 깜빡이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배터리는 4000mAh 15.4W시의 용량으로 제가 이 제품을 52%에서 절전 모드를 끄고 하루 종일 켜놨는데도 뭐 한 2% 1% 줄어들었나? 거의 뭐 티가 안 날 정도로 줄어드는 게 보이지도 않았고, 상세 페이지를 보니까 2.4GHz 무선 모드로 RGB를 끄고 사용했을 때 137시간, LED 50%일 때 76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뭐 일반적인 무선 키보드에 탑재된 용량보다 높은 배터리가 탑재되어서 그런지 절전 모드까지 포함하면 정말 못해도 최소 일주일간은 충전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리뷰한 ASUS ROG STRIX SCOPE RX TKL Wireless Deluxe 키보드의 가격은 22만 9천원으로 무선 기능과 광학 스위치를 사용해서 그런지 가격대는 꽤 있는 편인데요. 이 제품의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PC와 연결했을 때 delay가 없는 2.4GHz 무선 연결 방식과 최대 3개 기기까지 연결이 가능한 블루투스 모드, 유선 사용까지 가능한 유무선 키보드라는 점, 광학 스위치 사용으로 기계식 스위치에 비해 수명이 길다는 점, 광학 스위치를 사용했지만 다른 광학 스위치보다 좀 더 기계식 스위치 같은 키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 로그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 로그 setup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어울리는 디자인이라는 점 정도가 있고, 단점으로는 키보드 하단 배열이 변태적이고 자체 스위치 사용으로 키캡 변경, 스위치 변경의 폭이 상당히 좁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단점만 제외했을 때 무선이지만 사용시간이 길다는 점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구매를 고민하시지 않을까 싶고, 키캡이나 스위치의 폭을 좀만 더 늘려준다면 더 많은 사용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키캡이나 스위치의 폭이 너무 좁긴 하더라고요. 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좋댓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끝!